네, 우선 제가 이번에 할 챔피언은 미드 갈리오고 상대 미드는 애니비아네요. Invade 상황에서 W 스킬을 찍어서 평소처럼 플레이하지 못하겠지만 갈리오란 챔피언을 어떤 식으로 플레이해야 되나 간단해요. 초반에 W의 mana shield 때문에 상대방의 견제에 좀 버틸 수 있을 만한 내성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패시브가 쿨 타임이 짧으면서 빠른 라인 푸시를 도와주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빠르게 라인을 밀고 상대편이 때리다가 지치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선은 일, 이 단계에서 W를 찍었다 보니까 처음에는 조금 살인식으로 진행을 해야겠네요. 우선은 계속 패시브 막타로, 아 패시브로 라인을 막타를 쳐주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원래 이렇게 일 레벨 라인 푸시가 느린 챔피언 상대로는 Q스킬 플러스 패시브를 통해서 빠르게 라인을 민 다음에 타워의 씨에스를 박아두고 상대편 정글의 와드를 박거나 아니면은 그 나와야 아니면은 정글의 위치를 찾아주거나 이 대 이 싸움 유도하거나 이런 식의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확실히 제가 일 레벨 장점인 챔피언인데 W를 찍어서 조금은 아쉬운 결과가 나오긴 했네요. 이제 이 레벨 찍었잖아요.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되냐. 다음 라인이 도착하는 타이밍부터 패시브 플러스 Q스킬을 통해서 빠르게 라인을 밀어줄 생각이고, 이 어차피 갈리오의 W에 mana shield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견제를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버틸 수 있을 만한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버티고 패시브로 인해서 빠르게 라인 민 다음에 상대편의 씨에스를 받아먹을 때 다른 쪽에서 의를 보는 식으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상대편이 이렇게 갈리오가 라인을 밀어버리면 견제하기 위해 앞으로 나온 타이밍이 있는데, 그 타이밍에 무리해서 앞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이 스킬을 통해서 여진을 통해 딜교환 해주시면 되고, 데미지를 넣을 만한 타이밍에 이렇게 여진을 터트려주신다고 하면은 상대편의 데미지가 잘 들어오지 않으니까 팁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상대편은 갈리오의 견제를 하다 보니까 놓치는 씨에스가 많아지고 그걸 바탕으로 초반에 게임을 굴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이제는 바위게가 나왔기 때문에 상대편 정글러가 미드 근처에 올 수 있기 때문에 아군 정글러가 미드 근처에 바위게를 먹으러 올 때까지 살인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이게 상...
아래 아래 빨개 볼 듯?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 라인 밀 수 있음. 너 썬나면 봐줘.
근데 쟤 쟤네는 아래 캠프 시작해서 위 캠프 먹고 있을 수 있어.
오케이. 이게 어떤 식으로 게임을 진행을 해야 되냐고 하면은 상대가 지치게 해야 돼요. 때리다가. 충분히 갈리오는 이게 상대방이 초반에 mana 아이템이 없을 때 견제를 계속 하다 보면은 라인이 밀리면서 동시에 mana가 부족해진 타이밍이 올 거예요. 그 타이밍에 갱킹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게 상대가 mana가 없으면 자연스럽게 제가 라인을 미는데 견제를 못하니까 부담이 없어지는데 빠르게 라인을 밀고 집을 가는 식으로 진행을 해야겠죠. 저는 이 라인을 민 다음에 상대편이 씨에스를 받아먹어야 될 타이밍을 만들고, 잠시만요. 나 bottom 텔?
음.
아 잠깐 더블 끊겼다. 아 더블 상관 못했다. 쏘리.
우선은 텔포가 좀 이상하게 끊겨버렸기 때문에 애니비아를 너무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저게 Q가 빠져서 견제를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견제를 당해버렸고, 빠르게 라인을 밀고 상대편의 타워에서 씨에스를 받아먹을 때 저는 집을 가져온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워낙에 mana가 없다 보니까 저의 빠른 라인 푸시를 따라올 수 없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라인을 밀고 집을 가는 걸 방해할 수 없는 애니비아는 안 좋은 타임에 집을 가서 씨에스를 좀 더 손해를 보거나 아니면은 텔포를 라인을 사용, 라인에 복귀한 사용을 해야겠죠. 원래는 여기서 조금 차이가 났어야 되는데 제가 좀 실수를 해버려서 텔포를 낭비해버려서 상대편 애니비아님이 조금 손해를 안 보는 그림이 나올 것 같고요. 어차피 상관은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초반에 그 빠른 패시브, 패시브의 빠른 쿨 타임 플러스 라인 푸시를 이용해서 라인을 밀었고, 저는 집에 갔다 왔는데도 불구하고 씨에스를 앞서는 그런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죠. 이 다음이 되게 중요한데, 사실상 갈리오는 이 초반의 주도권을 바탕으로 게임을 굴려야 되는 챔피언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다음 라인을 상대편이 텔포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빠르게 라인을 민 다음에 상대편이 걸어와서 씨에스를 받아먹은 타이밍에 저는 로밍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식으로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텔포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텔포가 없는 타이밍에 궁극기로 이득을 보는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먼저 라인을 밀었으니까 이제는 상대편이 씨에스를 받아먹어야 될 타이밍이에요. 저는 그 타이밍에 상대방 정글 쪽에 와드를 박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사실상 약간 애초에 갈리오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챔피언이 저희 아군이 게임을 이길 수 있게 도와주는 식의 챔피언이지 막 오리아나, 신드라, 코르키처럼 게임을 혼자서 하시는 챔피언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먼저 라인을 민 다음에 저희 아군 팀원들에게 도움을 주는 식으로 게임을 진행할 생각이고요. 자연스럽게 제가 먼저 라인을 민 다음 사라진다고 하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궁극기가 있는 갈리오가 사라지면은 싸움을 함부로 열지 못하겠죠. 계속 이런 식으로 라인 민 다음에 모습을 안 보이게 하고 압박을 주는 식으로 진행을 하세요. 지금 제가 보이지 않다 보니까 카직스님이 뭐 솔직히 제가 없었어도 충분히 좋은 상황 나왔겠지만 의식을 하다 보니까 싸움을 못 걸고 뒤로 빠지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고, 빠르게 라인을 푸시하신 다음에 계속 계속 먼저 움직여주세요. 상대편은 갈리오는 패시브는 어?
아래쪽 조심.
말해.
아래쪽 조심.
오케이 오케이. 갈리오는 패시브를 통해서 라인을 밀다 보니까 마나 소모를 많이 하지 않는데, 상대편은 그 템포에 맞추기 위해서 라인, 테, 라인 푸시라는 템포를 맞추기 위해서 스킬을 사용해서 라인을 밀다 보니까 마나가 부족해서 제가 궁으로 다른 라인을 백업을 가도 백업을 텔포를 따라온다 하더라도 좋지 않은 싸움을 할 확률이 되게 높아지고, 이분이 이렇게 라인을 미시는 이유는 아마도 근처에 정글러가 없기 때문에 라인을 빠르게 밀고 집을 가실 확률이 좀 높다는 생각이 들어서 빠르게 라인 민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상대편이 집을 가는 타이밍에 전 다른 쪽을 견제하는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이거는 집 타임 한번 끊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먼저 움직이는 게 갈리오 플레이의 핵심이고, 저는 상대, 지금은 레드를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카직스님이 오는 동선에서 숨어있다가 카직스님을 자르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려 했는데 레드는 충분히 먹은 것 같고 애니비아님이 지금 mana가 없는 타이밍에 라인을 밀고 계시니까 저 똑같이 아이고 라인을 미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그 애니비아님 텔 있어? 백업 먼저 갈 거야.
응. 원콤 낼 듯?
오케이, 나이스. 이런 식으로 상대편 사실상 이게 혼자 하기엔 좋은 챔피언 아니고 이런 식으로 정글러랑 같이 듀오를 해야지 이득을 볼 수 있을 만한 챔피언이고 bottom에서 큰 싸움이 일어나는 것 같으니까 궁극기를 통해서 백업하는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바텀 싸운다?
나 그냥 쓸게.
응.
어차피 궁을 사용하지 않아도 이득을 보는 턴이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따로 백업을 가지 않을 생각이고요. 우선은 대포라인이 아니니까 빠른 라인 푸시를 이용해서 라인을 밀고 집타임을 잠시 후 진행을 해야겠네요. 사실상 이 챔피언의 핵심은 패시브예요. 패시브를 이용해서 빠르게 라인을 미신 다음에 네 조금 팀, 그러니까 결국 소규모 대규모 싸움에서 좋다 보니까 싸움을 유도를 하거나 먼저 움직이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셔야지 이득을 볼 수 있는 챔피언이고, 자연스럽게 아까 제가 라인을 밀고 바로 나왔기 때문에 상대방 정글러의 동선이 체크가 되었죠. 먼저 라인을 밀고 레드 쪽에도 시야를 먹는 걸 도와주고 블루 쪽에 먹는 시야를 도, 아, 블루 쪽에 시야를 먹는 것도 도와주고 팀 전체적인 부분 맵을 장악하는 데 있어서 확실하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 핵심은 라인을 버리지 않고 라인을 먹은 다음에 로밍을 간다는 게 핵심이에요. 라인을 버리고 로밍을 가버리면 자연스럽게 상대편이 저보다 많은 씨에스를 먹어서 제가 시야를 먹은 이득만큼 똑같이 씨에스적인 이득을 봐서 템 차이가 나버려서 이 대이 싸움이나 아니면 한타적인 부분에서 제가 많이 힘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빠른 라인 푸시를 이용해서 라인을 민 다음에 로밍을 가버린다고 하면은 전혀 차이가 안 나겠죠. 어이구, top쪽에서 다이브를 당해버렸네요. 이거 bottom 볼만하지 않아? 아, 너 피가 너무 아프다.
나 피가 좀 많이 안 좋긴 해.
안 좋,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나 레드로 피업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궁은? 이거 차라리 얘기해볼래? 아, 나, 나 플래시 가는 거 없네요.
오, 뭐야 이거?
아, 아, 나이스.
혼내줘. 나이스.
이게 방금 top 같은 경우는 어쩔 수가 없었던 게 카직스님이 위쪽으로 먼저 가는 모습을 보이셨잖아요. 저희 리신님 아래쪽에 계셨기 때문에 백업을 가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었고, 어중간하게 시야가 없는 라인에 상대방 정글러가 있는 위치에다가 백업을 가다가 이 대일 상황으로 싸먹힐 수 있기 때문에 변수를 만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따로 백업은 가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상대편의 top 쪽에 많은 인원이 투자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가 미드에서 bottom으로 같이 내려가면서 대각선의 법칙을 이용해서 이득을 보는 그림이 나왔고, 이제는 플래시가 없는 bottom을 조금 더 아프게 공격을 할 수 있겠죠. 상대 블루 먹으러 온 거 같아?
너도 블루 먹고 블루 먹으러 오던가.
어... 먹는 게 낫겠다. 우선은 Q 다음엔 저번에 W가 버프를 먹은 이후에 딜적으로는 한타적인 부분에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W 선마를 진행하시고 진행을 할 거고요. 나 집가다 태고 탈게 이거. 집가다 할게. 집가다. 돈 너무 많아.
응.
아, 보이면 안 썼는데. 나갈게 이거.
응.
까비.
아우야.
잘 들어갔다 근데 나이스.
어, 꼬였네.
우선은 이제는 어떤 식의 플레이를 진행을 해야 되냐. 사실상 top이 조금 많이 힘들어진 상황이에요. 불리한 라인의 백업을 발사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갈리오가 잘 성장을 했지만 상대편 top laner가 비교적으로 더 성장을 잘했기 때문에 안 좋은 그림이 일어날 수 있어서 미드 근처에 싸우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잘 큰 저를 잘 활용을 해야겠죠. 아, 전화 오냐?
음흠.
근데 핵심은 자, 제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어, 나 이거 한번 지울게 이거.
음흠.
네. 아이고 bottom dive. 어?
천천히 봐도 돼.
잡긴 좀 힘들어 보이는데? 그지?
응.
나 이 일 초? 나 전화 오냐? 괜찮아? 네. 애니비아 노플? 혹시 누구야 이거? 아, 포시아 애니비아요? 포시아 애니비아요? 애니비아 보자.
봐도 돼.
아, 너무 빠르다. 아, 전화 온?
아우야. 했으면 안 되겠다, 야.
어, 그니까. 까비 까비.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저 노플은 잡겠다 이거. 어, 다행히 조금 안 좋은 결과가 나올 뻔했지만 카직스님이 무리를 하셔서 이거를 바로 치는 좋은 그림 나왔고 포시자라는 변수를 예상하지 못해서 조금은 아쉬운 결과가 나올 뻔했네요.
빠른 후.
오케이, 나 우선 bottom 가서 받아먹을게. 지금 우선 애니비아님이 지금 텔포가 없는 상황이고 마나 관리가 잘 안돼 있다 보니까 루시안님이 미드에 서고 제가 bottom wave를 받아먹어도 그렇게 큰 손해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bottom wave를 한번 받아먹을 생각이고, 이 라인을 민 다음에 이제는 애니비아님과 저의 차이점이 하나 있죠. 저는 궁극기가 들었고 상대편 애니비아님은 글로벌 궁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싸움을 좀 더 빠르게 합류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이걸 이용해서 싸움에 먼저 합류해서 좋은 그림 만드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이거 볼래?
내가 두꺼비 치고 있어.
오케이. 예, 궁 더블유. 어? 아이고. 어, 나 미드 싸움 좀 도와주러 올게. 이거 아마 다리우스님이 top 쪽으로 갈 확률이 되게 높은데 저는 궁을 도와주도록 할 거고. 나이스. 아까 얘기했던 대로 빠른 합류를 통해서 팀원들을 도와주면서 진행할게요. 예상했던 대로 갈리오님이, 아, 다리우스님이 이쪽으로 오셨고 이걸 이용해서 상대편의 의도를 이용해서 역으로 좋은 그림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을 하는데, 아이고.
와! 너도 죽겠는데, 이거?
와, 잠깐만. 아, 큐브를 저렇게 될 줄 몰랐네.
근데 피로가 구경만 하는데?
아, 좀 아쉽다. 아이고, 성장을 생각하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그림 나왔고, 우선은 확실히 솔직히 말하자면 이렇게 되면 갈리오가 엄청나게 좋은 입장은 아니긴 해요. 성장을 잘했지만 기본적으로 궁극기를 통해서 초반에 게임을 많이 지휘를 해야 되는데 비슷비슷하게 컸다 보니까 이건 아직은 조금 더 집중을 해야겠네요. 근데 한타의 강점이 없는 챔피언은 아니기 때문에 한타에서 최대한 좋은 활약을 할 수 있게 다음 그림 설계해보도록 하죠. 아, 생각보다 다리우스가 안 죽었다. 난 죽을 줄 알고 왔는데 패시브 평타 때리면
깨비였어.
깨비들죠. 우선은 상대편 분들의 지금 위치가 대충은 다 파악이 되고 있죠. 카직스님도 아마 용을 드신 다음에 피가 없으신 상태에서 집을 가는 식으로 하셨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신감 있게 bottom 라인 밀고 먼저 합류할 수 있는 그런 라인 구도를 형성하려고 했으나 워낙 먼 위치에서 싸움이 일어나다 보니까 따로 백업은 가지 않고 라인을 밀면서 이득을 볼 생각을 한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근데 싸우면 안 돼요. 카직스님이 보이지 않고 있죠. bottom은 조금 많이 위협적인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싸움을 걸지 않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아직은 궁이 없어서 제가 라인을 밀고 위쪽으로 움직여봤죠. 빠르게 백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따로 움직임을 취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가고 있는 중.
오케이, 좀 빠지긴 했어. 사실상 저희 카직스님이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한 이유가 top 쪽에서 저희 아군 팀원들이 많이 보였다 보니까 어, bottom에 간다 하더라도 리신이 top 쪽에 있는 걸 아니까 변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진행을 하신 건데, 카직스님이 저희 아군 팀원들이 많이 보이지 않다 보니 이런 식으로 뒤로 빠지는 선택을 하셨고. 나이스. 이거 bottom 타운 못 지킬 것 같아.
나 가는 중. 가고 있어.
이거 한 번에 안 깨잖아.
절대 안 깨지지. 깝쳐보든가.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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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안 될 것 같아. mid 치고 mid mid. 어차피 상대를 쫓는다고 해봤자 지금 따, 상대편의 기동력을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미드를 지키는 식으로 판단을 할 생각이었고, 많은 인원이 bottom에 투자된 타이밍에 미드에서 무리하게 싸움을 열다 상대편이 지금 큰 손해를 입어버렸네요. 사실상 턴제 게임에서 턴을 사용하면서 조금 이득을 봐야 되는데 무리하게 양쪽에서 이득을 보려고 하다가 상대편이 두 명이 죽은 타이밍에 인원 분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bottom 웨이브 손해, top 웨이브 손해, 미드에서 킬까지 손해를 봐버렸기 때문에 저희가 갑작스럽게 엄청나게 유리한 상황이 돼버렸고, 상대편 르블랑님이 지금 어? 어 뭐야, 보여주나? 안 되겠다. 지금 top 쪽으로 가신 걸 확인했으니까 제가 bottom 타워를 민다 하더라도 저를 견제할 수 있을 챔피언이 많이 없다는 걸 아니까 저는 자신감 있게 bottom 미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우리도 붙는 중.
한 빼라.
상관없는데?
근데 길게 하면 카직스도 올 것 같은데?
카이스 없어. 빨리 일단 방어해줘.
내가 먼- 내가 먼저 줄게.
오케이, 나이스. 어, 좀 해라.
아, 왜 안 하지?
아이고! <laughs> 에바 공식이긴 했다, 서분.
그러니까.
이거랑 bottom 타운 줘야겠는데? 탐마로 가. 카직스 조심하긴 해야 돼. 나 못 가줘.
근데 그거 있긴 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 이거 르블랑 오면 한번 더블유 한번 봐볼게. 체크할만 할 거 같다. 빠졌다.
밀어봐.
오케이. 나 이거 갈게. 네, 우선은 이제 집에 갔다 다음 아이템은 어떤 식의 아이템 선택을 할 거냐면은, 기본적으로 갈리오는 상대방 진영 쪽으로 들어가는 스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냐를 가서 저의 생존력을 최대한 높여줄 생각이고요. 저 bottom wave를 다 받아먹고 집에 가버리면 자연스럽게 제가 에이치피가 없는 상태로 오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상대편이 갈리오의 에이치피가 없는 걸 알고 그 타이밍 동안 싸움을 유도하거나 다른 쪽에서 이득을 보는 식의 움직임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상대방의 턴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집을 가는 판단을 했고, 우선은 지금 이제는 사이드에 바로 가면 안 돼요. 왜냐, 저희 아군 팀원들이 이제 상대편이 미드에서 시야를 먹기 위한 움직임을 취할 텐데 저희가 인원수가 부족하다 보면은 조금 시야를 먹기 어려워지고 사이드에 갔을 때 상대편 챔피언의 위치를 확인할 수 없다 보니까 도박이 돼버리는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미드 근처의 시야를 완벽하게 다 제거를 한 다음에 사이드를 미는 안전한 판단을 진행을 했고요. 나 궁 오십 초.
응.
아. <clears throat> 우선 라인 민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애니비아 노플이네.
상대 제가 이렇게 라인을 밀면 자연스럽게 상대방은 이 씨에스를 받아먹기 위해 라인을 먹는 식의 판단을 진행을 할 거예요. 먹지 않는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저희가 타워를 밀 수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 또한 나쁘지 않고. 아, 테론이긴 해. 와드 있나? 와드 없나? 와드.
아,
아, 너무 늦게 들어갔는데 이거?
당황했어.
나 이거 텔 안 타고 천천히 걸어갈게. 아이고, 이거 싸움 근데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와. 아, 응수 잘못 쳤다.
까비. 가만 없나?
어, 오,
어, 다행이다. 좀 뭔가 견적이 보이긴 했어.
어, 어, 뭐야?
왜?
도인비야?
아! 티안! <laughs> 우선 상대편의 좀 무리한 플레이로 인해서 갈리오의 탱키함을 이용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확실히 이전에 이렇게 되면은 생각이 하나 드는 게 있어요. 제가 상대편의 피업을 방해할 수 있는 아이템인 모렐로 로미코를 빠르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한타적인 부분에서 저희가 조금 더 유리한 한타를 진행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 원래는 여기서 웬만해서 상대편이 마방이 없을 때는 그 라바돈의 죽은 모자를 가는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워낙에 피업이 많다 보니까 저는 아이템을 피업을 방해할 수 있는 모렐로를 가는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궁원이긴 한데 거리 안 되긴 해. 텔폰 있어. 어, 좋다.
나 궁은? 싸움 천천히 봐도 되겠는데 이거?
음, 사 대 오라서.
어차피 애니비아 필요 없잖아. 이거 천천히 쪼여보자 한번. 르블랑.
이거 와드인가 보다.
어, 그런가 봐. 나 그냥 bottom 밀게 이거.
그냥 용이나 치게.
오케이 오케이.
바텀 먹어.
상대편이 저희 아군 팀원들의 위치를 다 파악하고 있다 보니까 상대편도 지금 한타를 동등하게 할 수 있어요. 저희 위치를 다 아니까. 그렇기 때문에 도박, 동등한 한타, 비슷한 한타는 도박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변수를 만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bottom 한 라인을 밀고 상대방의 씨에스를 받아먹을 때 갈리오의 빠른 합류 능력을 이용해서 사 대오 한타를 여는 식으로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라인 밀고 이쪽으로 갈게.
음. 여기 top 쪽에서 해서 그냥 미드 받을 생각 해야 되겠는데?
어, 이거 근데 top 쪽 잡을 수 있나? 잡았다. 이거 미드를 생각하자 이러면. 너 top 쪽 뛰어야 될 것 같아.
어.
싸움 좀 길다.
바론 가볼만한가 이거?
기다려봐, 나 궁을 합류 좀 할게. 아, 너 밑 타시야, 밑 타, 밑 타, 밑 타, 밑 타, 밑 타. 너 밑 할게. 여기 좀 막아줄게. 지금 상대편에 한 명이 죽어있는 상황이죠. 아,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싸움, 싸움 보자.
나 애니비아 마카할 수 있어.
네. 이제는 바론을 먹을 수 있는 좋은 상황이 나와버렸고, 이런 식의 플레이는 가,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했던 이유는 상대편의 위치를 전부 파악을 하면서 저희가 사 대오 싸움을 유도하는 것과 동시에, 그러니까 그냥 위치를 보고 갈리오의 빠른 궁극기 합류, 갈리오의 최대 장점을 살렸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 애니비아 조금 까다롭긴 한데 이거? 위치가? 내가 앞으로 뚫어줄게. 너희, 너희 먹어, 너희 먹어, 너희 먹어, 너희 먹어. 내가 뚫을게 내가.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바로 먹어. 나이스. 이젠 아마 사실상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상대편 입장에서도 이제는 많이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쿠!
아, 이크 좋았습니다. 역시. 진짜 되게 간단해요. 어떤 식으로 게임을 굴려야 되나 생각을 해보시면은 초반에 궁으로 빠르게 합류할 수 있다는 약간 트페 같은 느낌으로, 한타가 좋은 트페 같은 느낌으로 트페를 일방적으로 혼자 가서 이득을 봐야 되지만, 갈리오는 오 대오 싸움을 궁극기로 이용해, 궁극기를 이용해 열 수만 있다고 하면은 웬만해서 싸움을 지는 그런 안 좋은 결과는 나오지 않고, 그냥 갈리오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 빠른 합류 플러스, 어 잠시만요. 빠른 합류에다가 그냥 좋은 한타를 이용해서 게임을 아마 끝내는 좋은 결과 나온 것 같네요. 아, 좋습니다.
이쿠!
이쿠.
꼼짝을 못하는데 그 르블랑 형 그냥 스턴에 그냥 정신 못 차리는데.
아, 맞지 맞지. 이제 여기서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해야 되나. 상대편이 라인 클리어가 좋다고 하면은 저희는 그니까 바로 버프가 인 타이밍에, 오, 나이스. 오, Q방 뭐야. 이거 막아줘야겠다 내가.
이쿠!
이쿠. 상대편이 라인 클리어가 좋은 조합이라고 하면 저희는 사이드에 가서 스플릿 푸시를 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상대에 많은 인원을 주었기 때문에 라인 클리어가 수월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싸움을 유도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한다.
이코!
워낙 아이템이 잘 나오다, 잘 나왔다 보니까 어이구 좀 위험하겠는데? 어, 나온 상대편 다 나왔을 거야. 아니, 아래로 봤다. 상관없겠다. 네. 워낙에 초반에 중반의 성장을 통해서 아이템이 잘 나왔다 보니까 Q 데미지 또한 엄청나게 강해진 상황이고, 지금은 에이치피가 많이 없다 보니까 집에 갔다 와서 에이치피를 채우고 변수가 없는 상황을 만들도록 할게요. 지금 딱 마지막 변수겠죠. 상대편 입장에서는 어? 갈리오가 에이치피가 없다, 저걸 녹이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테니까 저는 약점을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집에 갔다 와서 에이치피를 채우는 판단을 진행을 했고요. 사실상 이제는 저희가 바론 버프를 이용해서 타워를 한 개라도 깨, 깨기만 한다고 하면은 억제기를 쭈르륵 밀 수 있는 그런 좋은 타임이 나오겠죠. 어허,
이코!
이거 사실상 이제는 게임이 끝났어요. 워낙 한타가 저희가 지금 상대편에 비해 괜찮은 조합이다 보니까 한타가 좋은 조합이 초중반에 이렇게 이득을 봐버린다고 하면 상대편 입장에서는 좋은 싸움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설계하기 어려워지고, 어 잠시만요. bottom 쪽의 싸움 좀 백업을 가져야겠네요. 이거 이제는 저희는 천천히 상대를 바론 버프를 이용해서 타워를 깨낸 다음에 게임을 끝내는 식의 진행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무리해서 타워를 깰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유리해요. 어차피 유리한 상황에서 씨에스를 세 라인 똑같이 받아먹는다고 하면은 유리한 쪽에 골드가 더 많기 때문에 한타에서 유리한 포지션을 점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한타만 설계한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 정식 오 대 한타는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 상대편의 주요 챔피언에게 스턴을 맞춰서 죽이는 식으로 한타를 설계를 했고, 자연스럽게 메인 딜러가 죽어있는 상대편은 저에게 한타를 무기력하게 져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최악의 그림이 나오겠죠. 아, 들어왔어요. 어. 아, 까비! 잡은 것 같은데 그래도? 네.
이걸 내 핑이 안 찍히고 갈리오 핑이 찍힌다고? <laughs>
뭐야, 뭔 얘기 됐어? 뭐야, 내가 뭐 했는데?
응?
뭐야, 나, 나, 나 왜 혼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던 내가 던 그러니까 너가 던진 건 줄 알았나 봐.
어. 아, 아, 근데 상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너무 빨리 죽어 있어서.
왜냐? 이미 bottom 억제기를 밀었기 때문에 다음 바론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저희가 바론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와버렸고, 상대편이 지금 마방 아이템이 없다 보니까 굳이, 네, 그 아이템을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공허의 지팡이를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원래 원래 같았으면은 원래 그 이름 누구지? 대창 아, 아 걔는 누구야?
무지는 뭐야?
라바돈의 죽음 모자를 가는 게 맞긴 한데 아이템을 미리 이전에 선택을 해서 그냥 라일라이를 가면 어떨지 궁금하기 때문에 라일라이 한번 선택해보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워낙 뚜벅이 챔피언들이 많아서 라일라이로 좀 상대방의 슬로우를 묻혀주기만 한다고 하면은 한타에서 유리한 포지션, 한타에서 유리한 그림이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의 아이템 선택을 진행을 했고, 정석적인 아이템 트리는 아니라 그냥 제가 한번 가보고 싶어서 가봤습니다. 어, 이거 나 자르러 온다. bottom 한번 돌아봐도 괜찮겠는데? 나 텔 탄다?
음, 이미 이쿠조 하고 있어.
아이고 큰일 났다. 아이고 실수했네. 아 쏘리 쏘리. 제가 천골드인 상황에서 죽어버리면 안 됐었는데 조금 큰 실수를 해버렸네요. 그거 사 대오야? 싸우면 안 될 거야. 반만 기다리자. 이거 억제기만 깨고. 이거 억제기 치는 것 좀 부담, 부담인 것 같기도 하고.
너
오케이 나이스. 우선은 저희 팀원들이 지금 좋은 플레이로 인해서 억제기를 두 개나 밀어냈고, 바론 버프가 이십 초 남은 상황에서 억제기를 두 개나 밀렸기 때문에 상대편 입장에서는 운영을 당하기에 정말 최고의 상황이 와버렸죠. 간단해요. 저희는 이제 한타를 하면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한타를 유도를 하거나 아니면은 사이드에서 스플릿 푸시를 계속하면서 힘을 실어도 되겠죠. 나 우선 팔 초? 아직은 궁 못 써줘.
오케이.
어이 티안!
아, 저 형 너무 그거야.
뭐?
핑 너무 많이 찍어. 말 안 들어요.
나 핑 꺼, 핑 꺼놨어. 이거 상대편 입장에서 그냥 바론 치는 거 빼고 할 게 없어 보이는데? 바로 한번 체크해보자. 이제는 갈리오의 궁을 통해서 한타를 하기만 한다고 하면은 게임을 지지 않는 상황이고, 투억제기가 밀려있기 때문에 바론을 친다 하더라도 저희가 어?
형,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한타를 열기만 하면은 웬만해서 어이구 좀 괜찮아? 어휴 다행이다.
당연하지.
나이스. 지지 않는 그림 나오고 이제는 게임이 끝난 것 같네요.
르블랑 어디 있어? Come on, man.
르블랑 죽여버려? 이제는 투억제기가 밀린 상태에서 이제는 저희가 끝내러 가면은 게임이 끝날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어우 잘했어.
이거!
나이스. 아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일 것 같네요. 마, Cute.
큐트.
마지막으로 딜량왕 녹화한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낸씨.
예.
다음 판은 노틸러스 하자구! 아, 근데 노틸도 괜찮을 것 같아. 생각보다 이런 챔피언이 괜찮구나. 아, 갈리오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아, 맞아. 나 아까 전에 솔랭하는데 갈리오 십오 승 이 패짜리 만났어.
음. 야, 나도 녹화 중인 거 알지?
응.
그래 또 전적 쳐봐. 그래 또.
그래 또? 어, 본 사람 같은데?
이 사람 갈리오의 신인가봐. 십오 승 육 패구나.
아.